이 효력정지 가처분 소송이 걸려서 효력정지가 만약에 인용이 됐어요. 인용이 되고 나서는 얘네들은 얘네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전 소속사가 이 친구들에 대한 어떠한 것도 강요하거나 제재할 수 있는 아무런 법적인 권한이 없어요.
권한이 없.
이 효력정지 가처분이 인용이 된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얘네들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한 거를 워너 쪽에서 저한테 요청한 거는 기존에 얘네들 안 대표님이 계획하셨던 얘네들의 어떤 스킴에 대한 거를 좀 정리를 해달라. 그리고 거기에 맞게 움직일 팀을 구성을 하겠다. 그걸 저희한테 위탁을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차후 문제인 거고. 그래서 그렇게 되고 나면 대부분이 인용이 되고 나면 백발백중 거의 대부분 전속계약은 무효가 돼요. 인용된 이후에 향후 얘네들 일정 그리고 이 친구들이 다시 가수 준비를 할 수 있는 어떤 과정 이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왜냐면 그거에 대한 거는 이 년치의 플랜이 다 짜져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에 대해서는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.